안녕하세요. 등산과 여행이야기의 산골지기입니다. 오늘은 충북 괴산에 있는 칠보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778m의 칠보산은 100대 명산은 아니지만 인기 명산 79위에 올라있는 명산으로 괴산의 3대 구곡 중에 하나인 쌍곡 구곡을 끼고 있는 크게 힘들지 않으면서 아름다워가지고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은 산입니다. 주로 떡바위를 들머리로 해서 청석재를 지나 칠보산 정상에 올라 쌍곡 휴게소로 내려오는 코스로 도상거리 약 8km로 약 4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정상까지는 약 1시간 30분 정도면 오를 수 있으며 정상 부근에서의 사방 경관을 즐기고 나면 쌍곡 휴게소까지 하산길이 약간 지루할 수도 있지만 휴게소 근처의 계곡은 피로를 풀어주기에 충분합니다. 이어진 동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충북 괴산에 있는 칠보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8km를 4시간 정도에 걷는 코스입니다. 주변에는 군자산과 아키봉, 희양산, 대야산 등 아주 유명한 산들이 많이 있죠. 등산 코스는 도면에서 보듯 시계 방향으로 도는 코스입니다. 저는 떡바위 입구에다가 주차를 했는데요. 평일에는 주차 단속이 별로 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다리가 등산의 시작점입니다. 점차 가파른 계단길이 나옵니다. 눈도 보이기 시작하고요. 다시 아주 가파른 계단길이 나오고 1시간 정도에 지나서 청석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정상까지는 약 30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그 사이에 이런 세미클라이밍 지대도 나오고 완만한 오르막길도 나옵니다. 청석재를 지나 30여 분을 오른 결과 마침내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778m의 비교적 높지 않은 산이지만 정상에서의 조망은 장관입니다.
옛날에 있던 정상석인데요. 요즘은 멋진 정상석으로 바뀌었나 봅니다. 여기서 잠시 허기를 달래고 주변 경관을 조망하겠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자, 이제 내려가야 될 시간인데요. 정상부터 아주 급격하게 내려가는 계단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30분 정도 내려가는 중간에는 조망이 아주 좋은 장소가 몇 군데 있습니다. 한 30분 정도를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주변 경관이 너무 좋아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자, 30분 정도 이제 내려왔는데요. 여기서부터 쌍곡 휴게소까지는 주변 경관도 수려하지 않고 조금 지루한 하산길이 계속됩니다. 칠보산은 가을이 가장 아름답지만은 겨울에 와도 무난한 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계곡물도 서서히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요. 여기가 장성봉과 막장봉으로 가는 삼거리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저희들은 쌍곡 휴게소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쭉 되돌아온 길을 한번 살펴보고 내려가다 보면 마침내 쌍곡 폭포에 도착합니다. 이 쌍곡 폭포에서 잠시 쉬었다 가는 것도 좋습니다. 관리사무소를 지나서 다시 또 쭉 내려가는 내리막길입니다.
자, 이제 2시간여에 걸친 하산길이 마무리 지어지고 쌍곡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쌍곡 휴게소에서 들머리까지는 2차선 도로를 따라 약 20여 분이 소요되는데요. 정상을 한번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요. 한 8km를 4시간에 걸친 칠보산 산행을 이렇게 마무리 짓게 됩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